Good morning. 반갑습니다. <laughs> Good morning. 계속해서 하나님 말에 들어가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승리할까요? 우리 계속해서 소통의 기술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짧게 복습할게요. WWJD, What would Jesus do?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실까? 첫 번째, 남의 말을 잘 들어주세요. 구체적으로 남의 말에 관심을 가지고 잘 들어주며 공감해 주는 겁니다. 소통의 기술은 혀를 길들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첫 번째 기술은 혀가 아니고 귀를 길들이는 거라고 우리가 잠언 18장 15절 나눴죠. 두 번째, 남의 말을 끊지 말고 들어주며 존중해 주세요. 세 번째, 다 아는 척 하지 말고 지적하지 말고 가르쳐 주지 말아주세요. 쉽게 얘기해서 제발 꼰대질 하지 말아주세요. 네 번째, 남이 실수했을 때 조심하지 그랬어 하는 극혐 행위 하지 말아주세요. 다섯 번째, 솔직하게 말하기 원하는 것을 알도하며 조심해 주세요. 어떤 자들은 내가 너무 솔직해 하면서 말을 막 하며 남에게 상처를 줘요. 때로는 아이고 내가 너무 솔직해 하면서 은근히 자신을 자랑해요. 나는 이렇게 숨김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정직해 하면서 은근히 자기를 높여요. 그런데 정작 모든 걸 다 아시는 예수님 그러실까요? 내가 이런저런 말을 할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런 생각이나 하면서 말을 막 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내 자신을 못 이겨서 내가 꼭 지적해야 된다는 이런 강박관념을 못 이겨서 나의 잘난 체를 못 이겨서 내 교만한 마음을 못 이겨서 이런 건 아닐까요? 분명히 성령님의 열매 중에 하나가 절제인데 왜 이토록 나의 성품을, 나의 혀를 절제하지 못하나요? 우리는요, 모두 이런 사람을 알고 있고 이런 자들을 가급적이면 피하라고 하는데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닌가요? 혹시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꼭 얘기해줘야 본인의 답답함이, 성품이 풀린다고, 이게 성이 풀린다고 생각하면서 막 얘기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은 남이 어떻든 상관없이 내가 말을 안 해주면 내가 답답해서 못 살겠다고 생각하고 얘기하시나요?
혹시 여러분은 여러분의 의견을 꼭 말해줘야 하고 내가 지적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인지 모르겠어요. 물론 때로는 솔직히 말해줘야 할 때가 있겠지만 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여쭙고 듣고 분별한 다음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때 가서 말해줘도 절대로 늦지 않아요. 그런데 아무리 솔직히 말해주고 싶어도 내가 이렇게 얘기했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줄까를 먼저 생각한 다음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 이토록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긴커녕 왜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어지러 합니까? 여기 잠시 여러분께 조언과 잔소리의 차이점을 나누게요. 조언. 조언은 남들이 나의 조언을 구하며 원할 때 하나님께 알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나눠서 아름다운 결과가 나오는 건데, 잔소리 먼저 아세요? 남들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내 자신을 못 이겨서 말을 뱉어서 관계를 힘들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은 남에게 조언을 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잔소리 박사입니까? 아내들이요. 결혼생활 30년 동안 남편에게 잔소리를 했는데 남편이 안 바뀌었다면 이제 포기하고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전 세계 많은 아내들이 끔찍한 착각 안에 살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내가, 나만은 나의 남편을 바꿀 수 있다는 터무니없는 착각이에요. 나의 엄마도 못했고, 나의 언니도 못했고, 동생도 이모, 고모, 친구들 다 못했지만 나는 할 수 있다는 이런 근자감에 빠져서 본인만 괴로운 아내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이런 착각을 빨리 버리면 버릴수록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남편들이요. 특히 중년 남편들. 여러분, 남자들도 남성 갱년기가 오는데 그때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여성 호르몬이 늘어나서 그전에 안 했던 몇 가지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드라마를 보면서 우는 것, 그리고 남자들 잔소리가 늘어요. <laughs> 저는 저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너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저보다 훨씬 더 잘 아는 두 분이 계세요. 첫 번째는 당연히 하나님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저의 아내예요. 저와 저의 아내가 거의 30년을 함께 살면서 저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얼마나 많이 봤겠어요. 저의 아내의 자랑을 잠시 한다면 양해해 주시고요. 저의 아내는 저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너무 뻔히 보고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지적하는 대신 사랑으로 덮어줘서 이제껏 단 한 번도 안 싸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적이에요. 베드로전서 4장 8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그리고 저번에 나눴지만 사랑이란 그 사람 안에 잠재되어 있는 가능성을 보고 기도하고 기다려주면서 축복하는 것이라고 나눴는데, 저희 아내가 거의 30년을 저를 그렇게 기다려줬어요. 그러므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 그리고 이런 아내와 제가 한 몸이 되도록 만들어주시고 저희 아내에게 많은 인내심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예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 그러나 만일 저희 아내가 저희 결혼 초기부터 저에게 이런저런 잔소리를 했었으면 저도 인간인지라 아마도 잔소리하는 것에 정반대로 청개구리같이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므로 부탁했습니다. 제발 부탁이니 잔소리 뚝! 아무리 내 성격이 솔직해서 꼭 말해줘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어도 이것은 잔소리밖에 안 되니까 제발 잔소리 뚝! 아멘. 여섯 번째 있습니다. 괘씸죄를 짓지 말아주세요. 성경에 613가지의 율법이 기록되어 있고 600가지 이상의 죄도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없는 죄목이 바로 괘씸죄예요. 물론 성경에는 없지만 우리 모두 다 어떤 죄인지 알고 있죠? 국어사전에 괘씸죄란 남에게 밉보이는 거라고 나와 있어요. 밉보이는 거. 그런데 가장 쉽게 남에게 밉보이는 방법은 우리의 언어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친구를 만들어도 모자란 시간에 왜 이토록 굳이 원수를 만들어야 할까요? 왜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이렇게 잘못해서 괘씸죄를 지면서 원수를 만들려고 할까요? 왜 이토록 가까운 사람부터 원수를 만들어서 부부가 원수 사이를 살고 있으면서 부모 자식 관계가 역시 원수 사이가 됐을까요? 이렇게 가장 가까운 사람을 원수를 만들어 하는 것은 도대체 누구 짓인가요? 당연히 마귀 짓이죠. 마귀라는 이름은 가르며 잘라서 나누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므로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인데 에베소 4장 3절, 마귀는 우리를 가르는 놈입니다. 그러므로 막 말해서 남에게 괘씸죄를 짓게 되면 남들과 원수되는 마귀 짓이니까 제발 마귀의 앞잡이 되지 말고 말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왜 이토록 나를 미워하지? 왜 이토록 나를 싫어하지? 라고 생각했다면 혹시 나의 언행으로 남에게 상처를 준 것이 아닌가? 내가 괘씸죄를 진 것이 아닌가? 이거를 하나님께 여쭙고 만일 그랬다고 알려주시면 지금이라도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이런 성령을 예수님께 드리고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면 어떨까요? 아멘. 잠시만요. 드세요. 일곱 번째, 남에게 예의를 갖추며 대화해 주세요. 마태복음 7장 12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만일 여러분의 말을 24시간 녹취해서 듣는다면 여러분 항상 예의를 갖추며 대화하고 있나요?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의 말보다 우리의 표정으로, 우리의 몸동작으로 이런저런 대화를, 말을 더 많이 하는데, 소통하는데, 여러분의 대화와 모든 몸동작과 모든 걸 다 녹화해서 본다면 여러분 정작 예를 갖추면서 대화하고 있나요? 여덟 번째, 가급적이면 좋은 말만 해주고 아니면 하지 말아주세요. 너무 뻔한 거죠. 좋은 말 아니면 그냥 하지 마시고 아무리 말하고 싶어도 그냥 참아주세요. 기도하시면서. 아홉 번째, 남이 힘든 말을 할 때 아, 그것은 약과야 하면서 내 말만 하지 말아주세요. 남은 내가 이런저런 일 때문에 이만저만 힘들다고 얘기하면 공감은커녕 아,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자, 내가 옛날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하면서 내가 지나간 것에 비하면 여러분 지나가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그들을 비하하면서 제발 무례하게 향하지 말아주세요. 열 번째, 명령조의 어투를 조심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크리스찬으로서 남에게 이런저런 어려움을 얘기하면 그러니까 기도도 많이 하세요 라고 돌아올 때가 있는데, 여러분 이런 말투는 남을 가르치는 것에 떠나서 남의 의견을, 나의 의견을 남에게 명령하는 것밖에 안 돼요. 이런 말 자주 하죠. 그러니까 기도도 많이 하세요. 말씀도 많이 읽으세요. 교회 자주 나오세요. 교만하지 마세요. 겸손하세요. 등등. 명령조. 제발 부탁이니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명령조를 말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 하면서 나의 생각을 조심히 나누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저런 어려움 얘기하면 아, 그러시군요. 이란, 많이 힘드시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면 어떨까요? 할 수도 있어요. 저도 함께 응원하며 기도할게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들어보세요. 결국은 기도해야 된다는 같은 말이지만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기분 상하지 않고 하고 싶은 마음을 이끌어내는 것이 바로 소통의 기술이에요. 그리고 이런 것이 역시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대로 남에게 대접받기 원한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겁니다. 물론 더 많겠지만 지금까지 10가지를 나눴고 내일 나머지를 나누게 되니까 여러분 꼭 기대하시고 함께 해주세요. 오늘 마치면서 숙제가 있어요. 오늘 편 몇 번 더 시청하시고 많은 분들 나눠주시고 그리고 감사노트 함께 써요. 오늘까지 나눈 10가지 소통의 기술을 노트에 적으시고 질문하세요. 앞서 나눈 10가지 중에서 나는 몇 가지나 실천하고 있는가? 만일 실천하지 못했던 마음이 있다면 이거를 찔러주시면 정직하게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이런 성향을 예수님께 드리고 새롭게 시작할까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같이 기도 따라갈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나눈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 생방송 이어서 요요요 Q&A 시간에 최선 다해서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계속해서 함께 우리가 예수님 붙잡고 성장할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Ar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 You are the sun. I'm your